오늘 윤형중 선생님이 준비해 주신 다음 소식은 지방정부와 기본소득의 관계, 이런 것인데요. 한국에서 기본소득이 부상하게 된 계기는 뭐 작년에 코로나 위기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재난기본소득, 그리고 뭐 보편적 재난지원금 이런 것이 있지만, 그 이전부터 지방정부 수준에서 기본소득 혹은 기본소득과 유사한 정책이 시행되면서 이제 관심들이 좀 확산되기 시작을 했습니다. 성남시의 청년배당, 그다음에 경기도의 청년기본소득, 뭐 이런 것인데요. 그래서 이 지방정부, 그렇지만 지방정부 혹은 지방자치단체가 조세권이 없다. 그래서 예산이 매우 제약적이다. 이런 한계는 뭐 많이 이야기되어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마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짚어주실 것 같은데, 그 지방정부하고 기본소득 관련해서 뭐 지난주에 특별한 소식이 있었나요?
그 대표적인 기본소득론자이자 이제 그 뭐 여권의 좀 대선 주자로도 좀 꼽히고 있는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뭐 말씀하신 대로 한국에서 그 기본소득을 지자체에서 이제 일부 단위에서 혹은 좀 그 시행해본 주체이기도 하신데요. 그 이재명 경기도지사가 지난주인 육 일에 그 각 지방정부 전국 이백사십여 개의 지방정부들에 발송하는 공개 편지를 하나 썼습니다.
<laughs> 공개 편지요. <laughs>
공개 편지를 페이스북에다가 이제 쓰시고 또 친필로도 또 쓰셔서 그 사진으로 찍어서 이제 또 공개하시고 그러셨더라고요.
음.
네, 그 뭐 내용도 내용이지만 이번 기회에 한번 이제 지방정부는 기본소득 그 의제와 담론에 있어서 어떤 역할을 하고 있었고 또 그 가능성과 한계는 무엇인가를 한번 이제 짚고 넘어가고자 하는데요. 방금 전에 이제 선생님께서도 잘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 일단 이 편지 내용을 조금만 소개해드리자면요. 그 이제 기본소득 이런 내용이에요. 이 기본소득 정책을 입법화하고 제도적으로 안착시킬 수 있는 공동의 노력이 좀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그 지, 기본소득 지방정부 협의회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아직 참여하고 있지 않은 백구십여 개 지방정부에 참여를 요청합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좀 길게 편지 내용이 있지만 핵심 내용은 이 지방정부 협의회, 기본소득 지방정부 협의회에 참여를 좀 해달라라는 내용입니다.
지방정부가 직접 입법을 할 수는 없겠지만 힘을 모아보자, 뭐 이런 뜻이겠네요.
네. 그러니까 그 기본소득이라는 게 왜 지방정부가 이렇게 그 단체로 좀 모여가지고 힘을 모아야 되는 것인지, 또 그동안 지방정부들은 기본소득에 있어서 어떤 역할들을 해왔는지를 한번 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말씀하신 대로 성남시가 그 이천칠 년도에 청년배당을 하면서
이천십육 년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네, 청년배당을 하면서 그 기본소득 논의가 지자체 차원에서 좀 이제 그 퍼지기 시작을 했는데요.
네.
그게 이제 그 당시에는 그 서울시의 청년수당도 기본소득은 아니지만 현금수당으로서 이제 복지부랑 그 또 이제 상당히 또 직권 복지부가 그 이런 권한이 있어요. 지자체가 새로 시작하는 그런 이제 복지정책, 특정한 예산 규모 이상의 새로 시작하는 복지정책은 다 복지부의 사회보장 심의를 거쳐야 합니다. 서울시의 청년수당, 예, 성남시의 청년배당 다 그 대상이었었고요.
예, 예.
당시에 이제 박근혜 정부 때였어가지고 그 서울시의 청년수당이 직권 취소가 됐었어요. 복지부가 하지 말라 하고 직권 취소를 했었고, 그게 이제 굉장히 큰 논란이 되면서 현금성 복지에 대한 이제 논의가 한국 사회에서 굉장히 퍼지기 시작했었습니다. 이제 그 이후에 이제 정권이 바뀌고 하면서 청년수당, 청, 청년배당, 또 이게 경기도의 청년기본소득으로 쭉 발전해온 것인데요. 근데 이제 이런 식으로 그 지자체가 그 직접적으로 실험의 주체 아니면 정부 직접 정책의 시행의 주체가 됨으로써 기본소득을 일정 범위 내에서 한번 그 경험해본 그런 이제 셈이거든요. 그래서 물론 제한된 형태이긴 합니다. 이게 청년에게만 주는 형태이기 때문에 완전한 기본소득이라고 볼 수는 없고 그 범주형 기본소득이라고 좀 볼 수 있거든요. 만 이십사 세 청년에게 드리는 것이라서요. 그래서 이제 그런 식으로 정, 그 지방정부가 그 이제 직접 행정의 주체로서 기본소득, 어떻게 보면 실험적인 기본소득을 진행을 했었고요. 근데 분명한 한계도 있습니다. 아까 이제 그 선생님께서도 말씀해 주셨지만 기본소득은 그냥 주는 제도가 아니라 결국 어떻게 걷어서 주는 제도이고, 핵심적인 것은 어떻게 걷어서 줄 것이냐, 세금 제도를 어떤 식으로 개편할 것이냐가 굉장히 핵심이기 때문에 그건 지방정부가 할 수 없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지방정부는 그 지방세에 관련된 일부 권한만 있을 뿐이지 국세의 징세권 또 조세 관련된 법률의 개정 권한 등이 일체 없기 때문에 결국 이것을 이제 그 이제 작은 단위에서 시행해서 의제화를 할 수는 있어도 직접 시행의 주체가 될 수는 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재난기본소득 때도 그 이제 그 어쨌든 재난 뭐 그와 관련된 그런 기금들을 모아가지고 뭐 일부 지급은 하긴 했었어도 당시 지자체가 요구했었던 것, 당시 경남도도 같이 이제 경기도랑 요구했었던 건 중앙정부가 전 국민에게 좀 지급해라 라는 어떻게 보면 중앙정부에 요구하는 그런 주체로서 의제화를 좀 이끌었던 것이거든요. 근데 이번에 이제 지방정부가 같이 좀 한데 모여서 같이 이제 그런 목소리를 내자, 그런 차원에서 이제 지방정부들에게 참여를 요청한다, 그런 공감대를 좀 모아보자, 그러니까 그런 차원의 이제 취지라고도 좀 볼 수 있습니다.
예, 뭐 저도 말씀드리고 마, 말씀하신 것처럼 뭐 청년 기본소득이 보통 이제 연령에 기초한 뭐 범주형 기본소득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뭐 그런 의미에서 어, 기본소득에 대한 관심과 지지를 확산시키는 의미도 있고, 하지만 그것 자체가 그 지방정부의 예산 제약 때문에 그 자체로 확대돼서 뭐 더, 더 포괄적인 기본소득을 갈 가능성은 별로 없고, 어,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중앙정부 차원에서 어, 입법화를 하는 수밖에 없는 뭐 이런 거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지방정부들이 뭐 힘을 모아보자 하는데, 뭐 어떻게 될지는 앞으로 두고 봐야겠네요.
그렇죠. 네.
예, 근데 요거 관련해 가지고 또 그 경기도가 재밌는 거 하는 것 중에 농촌기본소득 실험이라고 하는 것을 이제 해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요거 관련해서도 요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사이의 관계 이런 문제가 그 사회보장 기본법 때문에 어쨌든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새로운 복지제도를 신설 혹은 뭐 변경하고자 할 때 이제 중앙정부하고 이제 협의해야 된다.
네.
근데 협의가 뭐냐? 어? 그냥 말 이야기만 섞으면 협의냐? 뭐 이런 건 아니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요거 관련해서도 관련 소식을 전해주시죠.
네, 지난주에 이게 그 경기도의회 농촌기본소득 조례안이 제출됐었는데, 이게 이제 경기도의 좀 그 바람과는 달리 도의회에서 이제 아직은 반려가 됐습니다. 이제 반려된 이유가 그 조금 전에 설명드린 대로 복지부의 사회보장 심의를 아직 거치지 않았다, 협의가 되지 않았다라는 게 이제 이유였는데요.
음. 음. 음.
근데 요거 예산은 이미 지금 잡혀있는 당-, 상태라서 아마 이 심의만 거치면 통과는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간단하게 이 농촌기본소득이 무엇인지를 간단하게만 좀 설명을 드리면은, 이게 한국 사회에서 아직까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지역 단위의 기본소득 실험입니다. 그래서 한, 한 개 면지역, 아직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한 개 면지역에 한 사천 명 주민을 대상으로 한 지역 전체 주민에게 모두 기본소득을 지급해서 이제 그 경과를 한번 보겠다라는 그런 실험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도의회에서 조례안이 통과가 되면은 올해 하반기부터 실시한다는 그런 계획을 갖고 있는 그런 정책입니다.
예, 뭐 기본소득이 개인에게 준 효과도 있지만 특정 지역에서 뭐 특정 지역이 작을 수도 있고 뭐 국가 전체일 수도 있는데, 그럼 이른바 이제 공동체 효과라고 말하는 것들이 나타날 수 있는데, 농촌기본소득 실험이 뭐 그럴 가능성이 매우 큰 거고, 요거는 나중에 실제로 이제 실시될 때 다시 한 번 더 깊게 다뤄보도록 하죠. 예, 그러면 요번 주 칼럼 이야기로 나갈 텐데, 뭐 증세론 이야기를 뭐 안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도대체 우리 계속 얘기하는 것처럼 기본소득이 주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라 어떻게 잘 걷느냐, 어떻게 정의롭게 걷어야, 걷을, 걷는 것이 바람직하냐, 요 문제가 계속 되는 건데, 요 관련된 칼럼인 것 같습니다.
네, 요 칼럼의 제목은 그 충북대 사회학과 이항우 교수라는 분이 기고한 기본소득은 공돈이 아니다 라는 제목의 칼럼입니다. 요 칼럼의 내용을 소개하기 전에 일단 저 제가 일단 지난주에 발, 그 방송에서 발언한 내용부터 한번 좀 바로잡고 시작해야 될 것 같은데요. 제가 지난주 방송에서 기본소득도 불로소득이고 토지지대, 토지에서 발생하는 이제 그, 소, 그 소득도 불로소득이다. 똑같이 둘 다 불로소득인데 토지 불로소득과 기본소득의 차이는 그 누가 독점하느냐 모두에게 나눠주느냐 차이가 있다. 이렇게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그걸 조금 수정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그 이항우 교수님이 그 기본소득은 공돈이 아니다, 불로소득이 아니다 <clears throat> 라고 이제 말씀을 하셨습니다. 저도 읽고 나서 아차, 내가 잘못 발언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게, 그 일단 그 이항우 교수님의 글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요. 그 이런 얘기들을 좀 하세요. 지금의 유튜브랑 인스타그램 같은 것들 보자. 유튜브가 이천육 년도에 그, 그 한 구글에 한 이조 원 정도에 팔렸거든요. 근데 그때도, 그리고 이제 마찬가지지만 인스타그램도 이천십이 년도에 한 일조 원 정도에 또 페이스북에 팔렸었어요. 막 그때도 이제 많은 사람들이 아니 이거 그 정도 기업 가치가 될 동안 우리가 얼마나 기여했는데 왜 니네들만 돈 버냐. 당시 종업원들이 인스타그램은 열세 명, 열두 명밖에 안 됐거든요. 그래서 니네들만 왜 돈 버냐. 이거 누가 노동해서 만들어낸 거냐. 우리가 사진 올리고 우리가 글 써가지고 그런 기업 가치가 된 거 아니냐. 이게 현대 그 자본주의의 어떻게 보면 단면을 보여주는 그런 이제 장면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그 많은 경제적 가치가 이제는 옛날에 이제 그 제조업 노동으로만 경제 가치가 이제 생산되는 것이 아니라 그 인지노동이라고도 좀 표현을 하죠. 우리가 뭐 인터넷을 하고 뭐 스마트폰을 쓰고 뭐 뭐를 좋아요를 누르고 어디 가서 이제 소비했다는 카드 기록이 남고 이런 모든 행동들이 모이고, 어떻게 보면은 이 칼럼에서는 우리가 이제 어떤 그 회사의 브랜드 가치를 인식하는 그 행위 자체도 그것도 어떻게 보면 노동이다. 그, 그것을 이제 경제적 가치도 우리가 창출해내는 것이다 라고 이제 표현을 하는 것인데요. 그만큼 이렇게 만들어내는 우리가 인지노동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그 가치, 경제적 가치는 도대체 누가 가져가고 있느냐는 것이죠. 그 일부 그 소수 도, 주주들에 의해서 거의 독점되고 있는 상황인데, 그런 것들을 이제 분배하는 메커니즘이 기본소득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본소득은 공돈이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노동에 대한, 우리가 행동하는 것에 대한 인지노동에 대한 정당한 몫이다 라고 좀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지난주 발언한 것에 조금 비추어 보면요. 제가 지난주에 발언한 것 중에 이제 그 그 이제 한국 기본소득 네트워크에서 이제 공유부라고 얘기하는 것이 크게 이제 인공적 공유부와 자연적 공유부라고 좀 나뉘어져 있잖아요. 이항우 교수님이 좀 얘기하신 거는 인공적 공유부라고 좀 볼 수 있습니다. 뭐 빅데이터라든지 뭐.
예, 예. 이항우 교수님이 뭐 디지털 자본주의나 뭐 넓게 보면 뭐 사회학 쪽에서 뭐 지식사회학이라고 할까요? 이런 쪽에 어쨌든 연구를 많이 하셨는데, 저희 내부에서는 뭐 한번 이게 쟁점이 된 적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그게 꼭 노동이냐, 뭐 예를 들면 그 문제도 사실이 있고, 물론 그 더 올라가서 이제 토마스 페, 지난번에 나왔던 토마스 페인도 자연적 공유부가 주어진 것이기도 하지만 사회적 부라고 하는 것은 또 사회의 효과다. 여러 사람들 어울려서 이제 만들어지는 건데, 그래서 저는 요 관련해서 꼭 좋아요를 누르는 사람만 기여한 게 아니라 아무것도 안 한 사람도 기여한다, 이런 생각을 하는데, 아무것도 안 한 사람이 있어야 한 사람의 정보가 의미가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거 관련해서 예로 드는 것 중에 하나는 좀 오래된 영화인데 제이슨 본, 본 시리즈라는 영화 기억나시죠?
아, 네.
거기서 그 정보기관 내부 배신자가 있었는데, 그 배신자를 찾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그 어떤 사건이 벌어진 시간에 휴대폰을 꺼놓은 사람을 찾아요.
아,
휴대폰을 켜놓은 사람의 위치를 추적하는 게 아니라 얘 꺼놓은 애가 아마 자기 위치를 숨기기 위해서 휴대폰을 끄고 그 배신 행위를 했을 거다. 뭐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래서 저는 이 디지털과 관련한 활동에서 꼭 하, 하는 사람뿐만 아니라 안 하는 사람도 하는 사람이 안 하는 사람이 있어서 한 사람이 그 행위를 보면 의미가 있는 거 아닌가, 사실 이런 생각도 들긴 하는데, 어쨌든 뭐 여기서 이제 그 이항우 교수님이 말씀하고 싶은 거는 사회적 부가 많은 사람들의 어쨌든 행위 관계에 의해서 어쨌든 형성된다. 그러니 기본소득을 나쁜 의미에서 공짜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뭐 어쨌든 그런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결국에는 공짜라는 것이 좀 특히나 해석되고 있어서.
예. 개념이 사실은 그렇죠. 예. 하나님이 주시는 거는 공짜인가요? <laughs> 뭐 이렇게 말할 수도 있는 건데, 혹은 자연은 공짜인가?
네.
뭐 예, 그 얘기는 더 올라가면 뭐 우리 존재가 뭐고 자연과의 관계에서 우리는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까지 사실은 이제 거슬러 올라가는 이야기일 것 같은데, 그런 얘기가 나올 때 어쨌든 다시 한번 나눠보기로 하고, 오, 오늘은 뭐 가장 중요하게는 그 탄소세하고 탄소배당이라는 게 그 시급한 기후변화에 맞서는 우리의 대응에서 얼마나 중요한 거고, 어, 그것이 제대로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배, 기본소득의 원칙에 따른 배당 방식이 가장 적절하다. 뭐 이런 말씀을 어쨌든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오늘도 수고해 주셨고, 그래서 오늘 다섯 번째 기본소득 주간 브리핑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